그게 라면 재료인가요?
Game changer.
공개되지 않은 나는 알 수 없는 <laughs> 요리하는 도라이.
요리하는 도라이. 요리하는 도라이 따라하는 돼지.
돼지? 라면 대전에 임하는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저는 비빔 인간입니다.
비빔인간은 라면 만드는 사람 아니잖아.
저는 라면 인간입니다. 나에게는 에드워드라는 미국 이름이 있지만 이균이라는 한국 이름. 말씀하고 싶은 거 여기 있었어요.
진짜? <laughs> 아, 그게 너무 웃겨. 말씀하고 싶은 거 여기 썼어요. 읽을 수 있어요?
종이를 읽을 수 있어요?
거야. 이렇게.
되게 눈이 관심 있나 본데?
오, 돈 좋아해?
정원이 돌잡이 때 그거 잡으려고 그러는 건가?
훌륭해. 아주 훌륭한 마인드야.
어.
고맙습니다 하고 받아야지 삼촌이 주면. 고맙습니다.
주는 거 아니야?
많이.
아, 일단 하자. 일단 너는 이기면 되지.
아. 어.
아, 이기면 되지.
따서 갚아. <laughs> 따서 갚으면 돼.
어.
에이, 아, 이거 안 가져와도 될 뻔했네.
16,000원. 아니 16,000원까지 있는 거.
안 가져와도 될 뻔했대. 이 거만함을 보시오. 어.
재료 많이 필요 없잖아요.
<laughs> 아, 우리 그럼 정리 데리고 뭐 아무 들어가 있으면 돼?
아니 근데 조금서 요리할 다 저기서 할 수 있어.
여기 있어도 되지 뭐.
우리 여기 있어도 된대.
아니 뭐 이렇게 혹시 대화로 조금이라도 듣고 싶어서 아니면 여기 우리 방에 어.
아, 대화로. 아, 그럼 여기 우리 여기 들어가서 같이 놀자. 소파 하나 있어.
이모 어서 오세요. 이모 어서 오세요.
너무 재밌나 봐.
<laughs> 어.
너무 재밌.
<laughs> 이모 어서 오세요. 본인이 생각하는 1등 솔직히 누구일지. 다 그냥 각자 자기 남편인가? 나는 성인은 1등 아닐 것 같아.
진짜 저 선생님 1등 할 것 같은데?
어, 진짜? 근데 성인은 라면 하도 잘 끓이니까.
네. 좀
근데 진짜 웃겨서 진수 완전 막 자기 뭐 라면 제조기라고 막 어.
그러니까. 자판기라고. 아니 근데 난 그날 그게 너무 웃겼어.
아, 자, 제조 알아.
딱 나폴리 마피아 두 명 뜨는데 둘 다 자신.
식용유 있어, 식용유.
음료 여기 밑에 열면 돼.
그 아래. 오케이. 재료부터 다 꺼내놓고.
재밌다 근데.
아니 이게 결과가 재밌을 것 같아, 그지?
아니 결과가 궁금해.
결과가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아, 재밌겠다.
응? 결과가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예상 범위 돼요?
아니요.
이게 근데 세게 남겨나 보다.
아.
과연 다 됐어? 다 됐어.
아, 나 아직.
아, 아직.
아직. 이걸 진 사람이 설거지 할까요?
진 사람은
진 사람은 명예에서 진
어차피
<laughs>
이미 기분이 안 좋을 거야.
뭐야? 마스잖아. 이건.
싸바영이 뭐야? 싸바영, 야, 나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
도라이가 만든 거.
여기로
뭐야? 이렇게 하면서.
어?
오케이.
너네도
자, 이게 첫 번째 메뉴,
근데 이런 거 되잖아.
아, 우리는 해도 되지. 사실.
두 번째 메뉴,
이런 거 해야지.
우리는 해도 되지.
세 번째 메뉴.
알려?
잠시만요.
언니 되게
되게 좋아하네.
제가 어차피 손도 밑에 받치고 있으니까.
되게 따라오고 싶었네. 얘.
아니야. 그게 아니고 진짜 진짜 무서워서 그래.
아니, 제가 어차피 잠깐만.
안 뜨거워.
어디 손으로 이렇게 잘 받쳐줘.
이거는 다 안 뜨거워. 지금
아, 예, 제가 받치고 있어요. 예, 입만 딱 벌리시면 돼요. 자, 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네.
잘해줘.
네. 자, 1번 메뉴 모니 다음에 걸려.
그 서로한테 편견을 주면 안 되니까 서로 말하면 안 돼.
재밌겠다 이거.
우리는
결과 너무 웃기겠다.
어, 어.
그냥 음 정도만 할게.
결과 너무 웃길 것 같아.
영경이 밑에 손 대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아, 내가 대고 있어. 자, 있다. 됐어.
결과 너무 웃길 것 같지 않아?
자, 1번 메뉴.
근데 웬만하면 리액션을 다 자제하는 게 자.
아니 원래 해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근데 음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아? 그러니까 뭐 이거는 맛이 어떤데 저쩐데는 이따가 얘기하고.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1번 메뉴는
이거 재밌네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재밌는 해도 돼.
어, 재밌네 정도 괜찮지.
아, 이거 재밌네.
지금 혹시 모니 누구 흉내낸 거야?
자, 담는 거 준비.
감사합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네, 2번. 영경이 벌려.
아. 진짜 맛이 다 다른 게 너무 신기하다.
아, 진짜?
자, 세 번째 영경이.
너무 달라.
자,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진짜 신기해.
자, 오케이.
됐어.
아, 이게 신라면이 맞아? 약간 다들 다른 걸로 갔는데?
아니, 그 안성재 셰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먹고 막 재료를 막 맞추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그래?
응. 왜냐면 다 아니, 그러니까 뭔가 아는 맛인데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어.
생각보다 어려워?
야끼소바 맛, 야끼소바.
약간 볶 같네 이건.
맛있어. 근데 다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시작하도록
서빙.
3번,
하겠습니다.
서빙 갑니다.
네. 네.
입 벌려?
아니요, 아직 잠시만.
언니 왜 이렇게 <laughs> 좋아하시나?
자,
불안해서.
벌릴까? 아.
네. 들어갑니다. 네. 한번.
음.
미안, 미안. 내가. 자, 영경이 간다. 아. 됐어. 간다.
잠깐만.
자, 3번 시식 종료.
와, 나 근데 나 진짜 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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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맛있어서 한 번씩 다 먹어보고 싶어.
그래서 이 순서대로 하자.
아, 그래, 그래.
자,
그럼 나 먼저 말할게.
음.
1번, 3번, 2번. 1, 3, 2.
아, 잠깐만. 아, 고민돼. 나 꼴찌다. 고민 좀 해야지.
그럼 영경이 먼저.
난 1, 2, 3.
근데 점수 합산해야 돼요.
합산, 합산, 합산.
근데 뭐 대충 나올 수도 있지?
3점, 2점, 1점.
어.
근데 맛이 먼저야, 색이 먼저야?
동점 나올 수도 있고.
그거 그냥 비슷비슷하게
맛이 먼저.
재량, 재량.
그냥 심사위원
본인이 판단한 거지. 본인 재량이지.
그래, 먼저 마음대로 하자.
재량이지. 심사위원 재량이지.
나는 1번, 3번, 2번.
나랑 똑같네. 어쨌든 1등은 1번이네. 눈 끌게요. 그러니까 이거 1등 저 이거 여기 놔둬줘.
이게 1등, 2등, 3등.
근데 나 되게 고민했어, 사실.
어, 뭐 나도 비슷했어.
어, 1, 3은 고민했어.
1등, 3등, 2등 됐고요. 자, 잠시만요. 위너 누구시죠? 1번 누구야? 와, 한상형 대박이네, 진짜. 한상형 대박이네, 진짜. 와, 진짜.
일단 아니,
궁금하다, 진짜.
3번 누구야?
솔직히 재료에서 이길 수가 없어, 일단.
이거 먹어도 돼, 새 젓가락에.
3번 누구야?
한번 나.
이거.
아,
진수!
야, 내가 준수보다 2등 줬다.
진수 2번이구나.
아, 고맙다. 나 진짜 감동받았다, 진짜.
어. 어. 아니, 근데 어.
궁금해서, 궁금해서. <laughs> 궁금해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나도 먹어볼래.
이거 진짜 완전 그 최연서 그거 같아.
맛있지?
이러면 알잖아요, 이거. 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지? 어쩔 수 없어, 이게.
아니, 진수 거 너무 짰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이거 안 해봤다고 한 번도?
나 맛도 안 나.
와, 근데 창의적인 거, 어떻게 이렇게 창의적인 거 만들었어?
나도 궁금해서. 나 하나씩 먹어볼래.
어, 어.
궁금해.
Wake up,
어려워.
Today's gonna be a good day.
차돌박이 같은 거 넣었어? 아, 떡갈비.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아, 신기하네.
마늘이랑 떡갈비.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했는데 약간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음.
Today's gonna be a good day.
아니,
Yo, set your
마지막에 숟가락 숟가락.
어.
affirmations, aspirations.
아니, 근데 진수 다 맛있었어. 진짜 막상 막하였어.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그러네.
Good food,
음.
형 좋아하는 스타일 동남아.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맞아, 맞아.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맞아. 일부러 뿌렸다고 같아.
음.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아, 이게 맛있는데 좀 짜서 그렇다. 그지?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저기, 한 셰프님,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뭐
소감 뭐 말씀 부탁드릴게요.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소감은 뭐 특별히 없고 뭐
브리지
Wake up,
처음부터
마피아님.
today's gonna be a good day.
<laughs> 그냥 마피아 아니에요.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laughs>
Wake up,
그냥 마피아.
처음부터 뭐 예상은 했었고 한 번도 긴장하지 않았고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저 2등 하신 강동구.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패배 인정하고 일단은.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though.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